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이가 아주 사각사각하고 맛이 좋습니다. 시원하게 오이물김치 맛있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오이는 4개 준비를 했습니다. 오이 씻어 보겠습니다. 오이 세척하실 때는 이렇게 부드러운 수건으로 행주로 살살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도 깨끗이 씻어줍니다. 오이는 깨끗하게 세척을 하신 다음에 식초 한 큰술을 넣고 5분 정도 담갔다가 헹굼해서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헹굼을 했습니다. 끝에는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반만 잘라주세요. 500ml를 준비를 하신 다음에 굵은 소금 반 컵을 넣어주세요. 소금물이 녹으면 불을 꺼줍니다. 준비한 오이를 넣어주세요. 굴려가면서 오이를 5분만 데쳐주세요. 불 끄시고 하시면 됩니다. 더 오이가 파래지거든요. 바로 찬물에 헹굼을 하겠습니다. 찬물에 식힘을 한 다음에 바로 건짐을 해주세요. 물 반 컵, 배 4분의 1개, 양파 4분의 1개, 밥 한 큰술. 배는 껍질과 씨를 벗기시고 갈기 좋도록 잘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썰어줍니다. 여기에 밥 한 살 부어주고 잘 갈리도록 물 반 컵만 넣어주세요. 제가 곱게 갈아 보겠습니다. 갈아서 국물만 채망에 받쳐주시면 됩니다. 물김치에 육수를 제가 500ml 정도 준비를 합니다. 갈은 거를 채망에 이렇게 받쳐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꾹 짜서 건지는 버리셔도 됩니다. 고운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액젓 2큰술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간을 한번 보세요. 액젓 3큰술 넣어줍니다. 총 액젓이 3큰술 들어갔습니다. 고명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무 조금만 제가 채를 썰고요. 양파 4분의 1개, 파프리카 주황, 빨강, 미니 파프리카 반 개씩 넣고요. 부추 한 줌 넣으시면 됩니다. 양파 곱게 채를 썰어주세요. 파프리카도 채를 썰어줍니다. 무도 채를 썰어줍니다. 부추 한 줌을 2, 3cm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고명을 볼에 넣어줍니다. 고명에 멸치액젓 한 큰술을 넣고 간배임을 해주세요. 이렇게 재워놓습니다. 고명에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 생강청 3분의 1클 넣어주세요. 양념을 무침을 해줍니다. 양쪽 여기 끝은 잘라주세요.
양이 많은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물김치가 물르지가 않아요. 물김치 소를 넣는데 양쪽에 1cm 놔두고 이렇게 갈라주세요. 여기에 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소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곳을 조금씩 양쪽으로 벌려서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세요. 제가 장갑 안 끼고 합니다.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소를 넣어서 통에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한여름에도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시원하고 맛이 좋습니다. 오이 소를 이렇게 다 넣습니다. 김치통에 남아있는 소를 밑에 깔아주세요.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육수에 매실청이나 집에 있는 청이 있으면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저는 천연초청 한 큰술 들어갑니다. 준비한 물김치 육수를 넣어주세요. 부어주세요. 실온에 하루 숙성을 하셨다가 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드시면 됩니다. 오이 물김치 완성이 됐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이 물김치 하루 만에 드실 수 있고 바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풀이 없을 때는 밥풀을 이용하면 국물이 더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이 향이 은은하면서 배를 갈아서 넣어서 단맛도 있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